<clears throat> 여러분 지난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예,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지난 두 주간, 한 주간은 휴가, 한 주간은 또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천당이라는 것은 우리 아이들이 내가 환갑이 됐다고 제주도에 보내줘서 좀 놀래주세요. 제주도에 가서 즐겁게 보내고 오고 그러다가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아, 이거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한 주간 잘 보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자가 진단을 아주 깊숙이 찔러서 점검한 결과 음성이니까 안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위기의 순간들이 우리에게 찾아오죠. 우리가 뭐 이런 일들을 만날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지만 살다 보면 우리가 원치 않는 위기들이 우리에게 찾아오죠. 그런데 그 위기를 어떻게 대처하는가에 따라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축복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재앙이 되기도 하죠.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헝가리 태생으로 인텔이라는 컴퓨터 회사의 최고 경영자인 회장이 되신 분이 있는데 앤드류 그로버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삼류는 위기에 의해서 파괴된다. 이류는 위기를 만나면 이겨낸다. 그러나 일류는 위기로 인하여 발전한다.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위기를 만날 때 여러분의 인생은 파괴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위기를 어쨌든지 이겨내십니까? 아니면 여러분 위기를 통해서 점점 성장하고 발전해 나갑니까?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위기에 대한 아주 좋은 지혜를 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표제에 보면 믹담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믹담이라는 말은 뭔가 하면 덮는다는 말도 있지만 조각난 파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철광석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금이 묻어 있는데 그 금을 이렇게 재련해 내서 나오는 그 황금을 말해요. 그래서 이 시편은 우리 인생에게 위기를 탈출할 수 있는 지혜를 주는 황금시, 믹담이다. 그래서 믹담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이해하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지혜, 위기를 도-, 돌파할 수 있는 놀라운 지혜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의 표제에 보면 다윗이 말이죠, 블레셋에 피하였다가 그 신하들 때문에 엄청난 위기를 만나는 그 상황을 우리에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위기의 순간에 우리에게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하나님이 황금과 같은 지혜를 주실 때에 여러분이 잘 귀담아 들었다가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원하지 않는 위기들이 찾아오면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를 주목해 보십시다. 함께 읽겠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답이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이 다윗이 처해 있는 상황이 만만치 않은 것을 봅니다. 성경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지금 이 다윗은 감옥에 갇힌 상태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사울에 의해서 쫓김을 받아서 블레셋의 아기스에게 갔더니 아기스의 신하들 블레셋 장군들이 보니까 골리앗을 죽인 장, 어, 그 다윗이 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구금을 시켜버린 겁니다.
그리고는 왕에게 찾아가서 날마다 쪼르는 겁니다. 이 원수 다윗이 지발로 찾아왔으니까 저걸 죽여 없애야 됩니다. 계속해서 쪼르고 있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여러분, 감옥에 갇혔는데 계속 들려오는 소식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 위기의 순간만큼 엄청난 위기가 있을까요? 근데 여러분, 이때 다윗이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게 뭐죠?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여기에 보면 의지하다는 말이 여섯 번이나 나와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 절과 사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이 후반부에 가보면 똑같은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지한다는 단어가 여섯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 때 너무나 단순한 진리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런데 다윗은 진짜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위기를 탈출하고 있는 모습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인생의 위기를 만난다면 우리의 믹담, 우리의 황금이 뭐냐? 그것은 바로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항상 그렇게 살았습니다. 시편 삼 편 일 절과 오 절 육 절을 계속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할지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정말 인생의 위기가 찾아오면 잠이 옵니까, 안 옵니까? 당연히 잠이 안 오죠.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저도 제 인생 가운데요, 저는 잠을 정말 잘 자는 사람입니다. 머리만 대면 자는 사람인데요, 여러분, 제 인생 가운데도 몇 번은 밤새도록 잠을 자지 못했던 고민스러운 날들이 저에게도 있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는 잠이 안 오는 겁니다. 근데 다윗이 지금 뭐라고요? 나는 자고 깨고 자고 깨고 이렇게 했는 거예요. 전혀 그런데 요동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의지한다는 말이 대단히 중요한데 바타흐입니다. 바타흐. 이게 히브리어로 무슨 뜻인가 하면요, 이게 뭔가 하면 이거예요. 안심한다, 염려 없다, 확고부동하다. 여러분, 이 의지한다는 말은요, 여러분이 잘못 오해하면 어떤 게 되는가 하면 나의 이 지정의 중에 의지적인 영역으로 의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만은 그게 아닙니다. 오늘 이 바타라는 말의 의미는 뭔가 하면 감정의 영역을 말합니다. 감정의 영역이라는 게 무슨 뜻인가 하면 주변에 엄청난 어려움이 오는데도 내 감정에는 요동이 있다 없다? 요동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면 밖에 막 폭풍우가 불어오는데요, 아이가 있지 않습니까? 아빠의 품에 안겨서 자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이는 의지적으로 지금 잠자는 게 아닙니다. 감정적으로 뭐를 믿는가 하면 우리 아버지가 이 폭풍으로부터 나를 지켜줄 걸 딱 믿으니까 감정의 요동함이 없으니까 깊이 잠든다. 그게 바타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다윗은 지금 막 날마다 날마다 이 블레셋의 장군들이 아기스를 찾아가서 다윗 저놈 죽여야 된다고 우리의 원수라고 이렇게 막 찾아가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다윗의 마음은 뭐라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 말이 뭔가 하면 이미 그는 절대자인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줄 것을 확고하게 믿었기 때문에 그의 감정에 이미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흔들리지 않도록 만들어 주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의지적으로 뭔가를 붙들고 나는 이거를 이겨낼 수 있어라고 억지로 참아내는 걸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이 말의 의미는 뭔가 하면 하나님이 그에게 오셨다라는 뜻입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그에게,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그에게 하나님이 심방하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오셨는데요, 뭐가 걱정이 됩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그 속에서도 전혀 요동하지 않으면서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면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오리까? 이유가 뭡니까? 지금 자기에게 누가 와 계십니까? 아멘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옆에 계시는 거예요. 그럼 뭘 걱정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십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사 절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것을 누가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 물어봅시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그걸 누가 알게 하셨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그러면 여러분은 이미 다윗과 같이 주를 의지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괜찮습니다. 나는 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내가 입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나를 막 세뇌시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나는 자연스럽게 감정적으로 이미 그런 평화를 누리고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위기의 순간에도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까? 그게 아니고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니 내 마음이 평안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는 위기의 순간에 저와 여러분이 가질 믿음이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의 표제에 보면 요낫 엘렘 르호김이라고 나오죠. 엘랏, 요낫 엘렘 르호김이 무슨 뜻인가 하면 상수리 나무에 앉아있는 불쌍히 울고 있는 비둘기, 이런 뜻입니다. 이 다윗의 처지가 지금 대단히 불쌍한 거예요. 상수리 나무에 앉아서 막 구슬피 울고 있는 비둘기 같은 신세로 그렇게 슬프게 노래 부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가운데서도 믹담, 지혜, 황금, 그게 뭐죠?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 위기의 순간을 벗어나게 하는 힘이 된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도 이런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위기를 만날 수 있고, 지금도 위기 가운데 있을 수 있고, 과거의 위기 가운데 있을 수도 있지만 이 위기가 나를 흔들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셔서 나의 의지가 되어주시기 때문이다. 그것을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메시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는 눈물의 간구가 답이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 한번 보시겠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과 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보여주는 영적인 태도는 바로 눈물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내는지 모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정말 시적인 표현을 통해서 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았으니 하나님 이 눈물을 좀 보십시오 이러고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흘린 눈물이 이만큼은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은 여러분이 평생을 살면서 흘린 눈물이 막 이만큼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눈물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가져가는 겁니다. 하나님, 내 눈물을 보십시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약한 게 뭡니까? 남자의 마음을 가장 약하게 하는 거. 예? 어떻게 알았습니까? 여자의 눈물. 여러분, 여자가 울면요 감당이 안 됩니다. 우리 아내가 울면요 저는 세상의 별을 따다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남자들은요 여자의 눈물에 약합니다. 근데 여자보다 더 눈물에 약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실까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울면 내 눈물을 병에 담아 주님 앞에 보여드리면 주께서 그 마음을 아시고 적시로 역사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물의 기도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어거스틴이라는 성자가 있습니다. 어거스틴, 위대한 성자인데 그는 원래 타락한 인간이었죠. 정말 엄마 속을 많이 썩인 사람입니다. 엄마의 이름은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모니카죠. 그 모니카는 기도를 계속하죠. 그런데 여러분, 도저히 아이가 변하지 않는 겁니다. 일 년이 가도 십 년이 가도 아이가 변하지 않고 계속 타락하고 더 심해지니까 감독에게 찾아갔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목사님을 찾아갔다는 거죠. 목사님, 제가 이렇게 많이 기도했는데 아이가 변할 기미는 보이지 않고 나는 절망됩니다. 이런 순간 있죠. 우리도 그럴 때가 있단 말이죠. 뭔가 하나님께 막 기도했는데도 응답도 없고 자식은 애를 먹이고 막 도저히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순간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죠. 그때 감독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니카요, 눈물의 자식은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 말에 엄청나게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고 눈물병을 하나님께 보여드리죠. 근데 어거스틴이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 그의 귀에 로마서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지나간 때의 방탕이 족하다. 이제는 돌아와. 그 음성이 천둥같이 들려지면서요, 어거스틴이 회심하고 정말 거룩한 성자가 됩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는 결코 자식을 망하게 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장에 새겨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도요, 눈물로 세월을 보내신 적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예수님이 세상 계실 때에 항상 기뻐하셨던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자신이 죽어야 되는데 자신의 죽는 게 슬픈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 죄로 인하여 멸망받는 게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마음이 상하셔서 자기의 백성들이 로마에 의해서 멸망받고 짓밟힐 게 너무너무 자명하기 때문에 통곡의 눈물을 하나님께 흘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론은 뭡니까? 하나님께 들으심을 얻었다는 거죠. 결론은 이것입니다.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면 다윗은 눈물로 주님 앞에 아뢰었죠. 이 아뢰다라는 건 뭔가 하면 카라인데요. 카라의 뜻은 뭔가 하면 소환하다, 그 이름을 부른다, 선포한다 이런 뜻입니다. 합쳐놓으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서 그분을 소환하여 그분에게 내 이 엄청난 고통을 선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을 좀 보십시오. 내가 언제 왕이 되겠다 했습니까? 나는 저 들판에서 목동으로서 그냥 양만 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사울에게 가게 하고 골리앗을 죽이게 하고 이랬는데 왜 지금 내가 이런 엄청난 고통을 당하는지 하나님은 아시지 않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펑펑펑펑 눈물을 흘렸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을 소환해서 그분에게 자기의 하소연을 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죠. 그리고 그 위기에서 벗어나게 만들어 주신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도 그런 때가 있었죠. 통치를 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병이 생겼는데 불치병이 생겼어요. 우리로 말하면 암이 생긴 거죠. 그때 그가 벽을 보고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이사야 삼십팔 장 오 절과 육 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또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앞으로 좀 돌려보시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네 기도, 네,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야, 정말 하나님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눈에 보이십니까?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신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전혀 안 보이죠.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리석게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귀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물을 볼 수 있는 뭐를 갖고 있어요? 눈을 갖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하나님을 여러분이 믿는다 그러면 사실 걱정할 거는 없죠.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을 여러분이 갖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가 이 시대를 살 때 크고 작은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주께서 피할 길을 주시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요. 근데 우리가 눈물이 있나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자신에게 적용해 봐도 내가 너무 편안한 거예요. 여러분, 좀 죄송스럽습니다만은 이전의 나에 비하면 지금은 내가 대단히 편안한 거예요. 그러니 자연스럽게 내게서 사라지는 게 뭔가 하면 눈물이라는 거죠. 여러분, 한번 물어보십시다. 편안하다는 것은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편안하니까 뭐를 많이 지을 수 있습니까? 죄를 많이 짓습니다. 그러면 내가 울어야 될 일이 더 많겠습니까? 더 적겠습니까? 더 많죠. 근데 마음이 강팍해지니까 어떻게 될까요? 눈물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이 교만해지는 것이죠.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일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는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눈을 찔러서라도 눈물을 흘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내 눈물을 보십시오. 내가 눈물병에 내 눈물을 담았나이다 하고 주님 앞에 올려주는 이 신앙이 다시 회복되어야 돼요. 나는 내가 어릴 때, 여러분도 다 그랬겠습니다만 여기 모인 분들 중에 어느 정도 신앙의 연륜이 있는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그때는 다 마룻바닥이었어요. 그죠? 그때 이렇게 좋은 의자도 없었고 다 마룻바닥이었잖아요. 그죠? 창문은 다 끼어져 있고 말이죠. 그런 교회들이었어요. 근데 그 마, 마루를 보면 항상 얼룩져 있었어요. 권사님들의 눈물, 장로님들의 눈물, 집사님들의 눈물, 어린아이의 눈물이 그게 막 얼룩져 있었던 그게 은혜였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흘려야 될 것은 눈물입니다. 이 믿음이 저에게 먼저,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회복되는 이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는 순간 속에 너무 평안해졌습니다. 나도 모르게 이 평안함에 익숙해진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은 점점 강팍하고 교만해져서 마치 내가 의로운 자인 것처럼 착각하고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회개할 거리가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렇게 의롭게 만들으신 하나님 앞에 내가 짓는 그 죄가 크기 때문에 철저하게 회개하며 주 앞에 거룩함을 회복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며 선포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눈에서 눈물의 기도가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그 식어진 기도의 열정들이 다시 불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무릎이 낙타 무릎처럼 강건해지는 날이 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안수 집사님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다른 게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눈물의 기도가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기의 순간에서 벗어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의 삶 속에서 다시 한번 눈물의 기도를 일으키십시다. 이유는 뭡니까? 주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눈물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릴 것은 눈물병을 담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위기의 순간에 실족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답이다. 여러분 성경 볼까요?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러분, 이게 대단히 중요한 시편입니다. 우리가 위기의 순간에 만나면 제일 하기 쉬운 게 뭐죠? 실족입니다. 실족이라는 것은 장애물에 걸려서 넘어진다는 뜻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실족하는 분들 종종 있죠. 믿음생활 하다가. 왜요? 내 뜻대로 안 되니까, 내 기도가 안 들리는 것처럼 들려지니까, 생각드니까. 그래서 우리는 실족된단 말이죠. 다윗도 그렇죠. 지금 감옥에 갇혀가지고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이 다윗이 얼마나 실족하기가 쉽겠습니까? 근데 놀랍게도 다윗은 감옥에서 무슨 제를 드린다고요? 감사제를 드린대요. 감사제. 여러분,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 상황에서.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모습을 보신 거죠. 그리고 실족하지 않게 해주셨다. 여러분, 지금 믿음 가운데서 어려움을 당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실족의 위기 속에 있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그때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그 실족 상황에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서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감사하기 시작하면 우리를 실족시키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제가 만났던 분 중에는 그런 분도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다가 실족이 되어서 오랫동안 그만두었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만져주셔서 감사함으로 나갈 때 회복되는 그런 분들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말씀은 뭔지 아십니까? 건지셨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건지셨다는 말이 뭔가 하면 나찰인데 이게 완료형입니다. 여러분이 이해를 못하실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다윗은요, 건짐을 받은 상태가 아닙니다.
다윗은 여전히 감옥에 있습니다. 근데 그는 지금 시편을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건지셨다라고 말합니다. 건지셨다라는 말은 완료형이라고 말했습니다. 완료 상태가 아닙니다. 여전히 감옥에 있습니다. 근데 다윗이 뭐라고 고백한다고요? 나는 이미 건짐을 받았다, 완료됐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다윗이 가지고 있는 위기 탈출의 방법입니다. 하나님, 나는 지금 여전히 감옥 속에 있지만 내 믿음으로는 이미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나는 이미 건짐을 받았습니다. 나는 건짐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러니 걱정할 게 없죠. 여러분, 내가 병에 걸렸습니다. 암에 걸렸습니다. 근데 내 몸은 아픕니다. 근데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내 병은 나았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이러면서 주님 앞에 나아간 거예요. 그랬더니 나중에 보니까 병이 어떻게 됐죠? 떠나가 버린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다윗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신앙 고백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는요, 미래형과 동시에 완료형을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나는 미래형과 동시에 완료형을 살아가는 인생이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내게 있는 위기는 지금 해결되려면 미래형입니다. 미래에 해결될 거야. 근데 나의 믿음은 뭔가 하면 이 위기가 이미 완료돼 버린 겁니다. 끝났다는 말이죠. 이렇게 믿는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잠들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처해져 있는 환경 속에 해결된 게 있습니까? 아니요. 여전히 문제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어떻게 찬송하는가 하면 완료되었습니다. 건지셨도다, 이렇게 찬송하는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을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래요. 뭐 할 때? 염려와 근심 걱정이 있을 때 뭘로? 기도와 간구로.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평강을 주신대요. 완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입니다. 지금 내가 몸이 아파 죽겠고, 지금 내 자식은 여전히 문제 가운데 있고, 내 사업은 여전히 비틀거리고, 내 직장생활에는 위기가 있고, 내 인생의 신앙생활 전체가 송두리째 흔들림 같은 느낌이 들어도 여러분은 이런 고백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 이 문제는 완료되었습니다. 누구의 손에서요? 하나님의 손에서. 그것이 바로 위기 탈출의 가장 중요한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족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에 정말 예수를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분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악한 신을 섬겼고요, 귀신을 섬겼고요. 근데 이분이 우리 교회에 오신 지가 이제 한 육, 칠 년 됐나요? 매일 앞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이분이 어느 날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 입술에서 감사가 넘쳐났다는 거예요. 여전히 문제는 많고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일이 많아요, 이분의 삶 속에. 그런데 늘 감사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불면증이 치료돼 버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실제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를 위기에 빠뜨리는 그 수많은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이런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나 실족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그 자리에서 완료시켜 버리는 겁니다. 오늘 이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문제가 예수 안에서 완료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은 지금 완료가 되었다는 말이 아니라, 내 문제가 바로 지금 해결됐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 주셔서 나는 그것을 완료형으로 바라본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언젠가 그 완료됐던 사건이 나에게 실제가 되어서 돌아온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삼십 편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아멘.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흘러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슬픔이 변하여 기쁨의 춤이 되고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다윗은 그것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으로요? 믿음의 눈으로. 지금은 감옥에 있지만, 지금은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자신은 하나님이 자신을 죽이지 않을 걸 알기에 완료형으로 주께서 나를 건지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이 믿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믿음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내가 원하지 않지만 위기의 순간을 만나죠. 그러나 그때 우리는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위기의 순간은 절대 위기가 아니라는 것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오셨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눈물의 간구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눈물병을 주님 앞에 보여드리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실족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위기의 순간을 바꾸어서 여러분을 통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래서 위기가 삼류의 사람들은 파괴가 되고 이류의 사람들은 이기는 것이지만 일류의 사람들에게는 발전이 되는 것처럼 지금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그 모든 위기들이 여러분을 성장시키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해 볼까요?